소리를 듣고 와서 저는 마스크를 안 벗겠습니다. 네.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시작할 때 김성찬 목사님 통해서 어, 취지를 듣고 어, 많은 그 생각에 잠겼었고 오 년이 지난 후에 어, 역시나 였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던 것이, 저는 그 여러 매체를 통해서 여기에 있는 대, 대충의 많은 스토리들이 이렇게 제가 받을 수 있어서 읽어보았고, 그래서 실화 탐사에 대한 그런 책이고 팩트가 체크되어진 책이라고 저는 어, 믿습니다. 그래서 어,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을 보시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, 서로 돌아보아 이, 이런 그 사역들을 이루어가는 더 조이 유니온 이 사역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님 정말 이렇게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이들이 이렇게 쓰임 받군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정말 만분의 일도 이들이 더 조이 유니온 사역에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그것도 조금 기도할 뿐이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수많은 목사님들과 우리 김성찬 목사님 다양한 그런 그 교제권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참 예수 그리스도가 멋있고 놀라우시고 위대하신 분이시다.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정말 저는 로마 십 장 십오 절처럼 즐거워하는 자 함께 즐거워 우는 자 함께 울라를 절절히 저는 개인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이 더 조이 유니온의 사역을 통해서 더 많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 사역을 통해서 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그 기쁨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이나 함께 가서 울려가고 다양한 사역을 해주는 우리 모든 이 회원들이 정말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더 조이 유니온 백구십육 쪽에 보니까 기쁨에 대한 그 이렇게 잘 나와 있어서 목사님들 또 우리 장로님들 기쁠 때는 내 욕심도 없어지고 기쁠 때는 내 생각도 없어지고 기쁠 때는 정말 그 기쁨에 온전히 사로잡히는, 그래서 아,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구나.
저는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에게 항상 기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눕니다. 그래서 정말 고맙고 감사하고 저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제일 몫, 제 몫까지 해주는 것 같아서 우리 The Joy Union 선교 회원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어, 이 모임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더욱 퍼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서 이 The Joy Union을 기뻐서 쩔 줄 몰라야 하는 그런 놀라운 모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